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서밋 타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봉독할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신약 팔십일 쪽에 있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종의 수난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같이 마가복음에서 제일 긴 칠십이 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장을 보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장로들, 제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향유 옥합을 깨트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한 여자가 나옵니다. 한 청년과 여종도 나옵니다. 많은 사람이 등장하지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영적으로 무지한 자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입니다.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한 여자는 영적으로 깨어 향료 옥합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언약에 대한 믿음이 없는 무죄한 종교 지도자들과 제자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보고 듣고 함께하면서도 향료를 허비한다고 그 여자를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부인할 것을 예고한 데에 있어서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다고 단언했습니다. 언약이 없는 믿음의 당연한 결과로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고 베드로 또한 부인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했습니다. 순종함으로써 육신적 수난을 넘어선 언약을 성취시키셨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예수님의 수난을 어떤 눈으로 들여다 봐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로 수난은 슬픔과 고통이 아닌 언약에 대한 한 사람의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의 대표자인 아담이 불순종했습니다. 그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게 됐습니다. 그 상태에 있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살리기 위해 종 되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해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도와 같이 삼십육 절, 나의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역 이후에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이루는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구별된 자, 제자인 성도입니다. 두 번째로 구별된 한 사람으로서 실패를 경계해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고통과 슬픔에 빠져 있는 것은 언약을 모르는 영적 무지입니다. 그 상태 속에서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무기력한 삶으로 허우적거리게 합니다. 오십 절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그들 모두가 도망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언한 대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언약을 붙잡지 못했기에 삶의 실패로 이어졌고 당연히 사명 또한 상실해버렸습니다.
구별된 자라도 언약을 놓치면 실패는 당연히 찾아옵니다. 그 실패에 갇혀 있을 게 아니라 나를 구별되게 부르신 이가 누구인지 그분의 약속을 붙잡음으로 갱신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그래서 평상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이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인 무지를 통해서 제자들이 깨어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갱신하지 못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한 여자와 같이, 그리고 아버지의 원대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그리스도의 순종을 보며 구별된 한 사람으로서 언약으로 갱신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보도록 눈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항상 깨어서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의 누림 속에 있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